오늘 우주가 말합니다. 미안해서가 아니라 좋아해서요. 그리고 갈대밭에서 모든 게 뒤집혀요. 안녕하세요. 드라마 속 감정선까지 세세하게 짚어드리는 보통의 드라마입니다. 오늘은 우주메리미 칠 화 예고를 바탕으로 진심 폭발한 우주의 고백부터 갈대밭 키스까지 한 장면씩 차근차근 예측해볼게요. 일단 오 화, 육 화부터 정리하고 갈게요. 우주랑 메리는 점점 감정이 쌓이고 있고요. 전우주는 아직도 미련 못 버린 상태. 윤진경은 그런 우주를 바라보며 점점 마음이 무너지고 있죠. 한편 백상현은 진경에게 의외의 다정함을 보여주면서 서브커플 기류도 슬슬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번 칠 화 예고 진짜 심장이 쿵 내려앉는 순간들 많았어요. 육 화 마지막 장면에서 병원에서 전우주랑 같이 있는 메리를 본 김우주. 그 순간 우주가 말합니다. 제가 메리씨 좋아하나 봐요. 다른 남자랑 있는 거 싫다고요. 질투가 확 고조되면서 드디어 직진 시작된 거죠. 칠 화 예고 첫 장면에서 우주가 다시 묻습니다. 내가 좋아해서 싫어요? 와, 감정이 말로 터져나오는 순간 진짜 울컥했어요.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장면, 우주 집에서 밥 먹는 장면인데요. 할머니, 고모, 장흥수까지 계속 미소, 미소 얘기를 하니까 메리가 딱 질문 하나 던지죠. 좋아했던 여자애죠? 이름 자꾸 나오는데. 질투 반, 확인 욕구 반. 이 대사는 그냥 웃으며 넘긴 게 아니라 메리가 처음으로 우주를 남자로 보기 시작했다는 신호 같았어요. 그리고 그 직후 두 사람이 소파 위로 함께 쓰러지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눈을 맞춘 채 숨만 섞이는 그 거리. 우주는 말 대신 눈빛으로 대답합니다. 맞아요. 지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바로 당신이에요. 이 장면 대사보다 더 강하게 감정이 전해졌죠. 마지막은 예고편의 하이라이트. 전라도 메리의 본가. 어머니의 따뜻한 환대 속에서 두 사람은 갈대밭을 걷고 우주가 말합니다. 미안해서 그러는 거 아닌데요. 좋아해서 그러는 거지. 그 말과 함께 키스신. 칠 화는 가짜 관계에서 진짜 연인으로 넘어가는 결정적 한 회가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감정선이 가짜 부부에서 진짜 연인으로 바뀌기 시작해요. 갈대밭에서의 키스가 단순한 충동이 아니라 우리 이제 연인으로 나아가도 괜찮다는 둘 사이의 감정 확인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우주의 좋아해서 그러는 거지라는 대사는 그동안 죄책감이나 책임감처럼 얽혀있던 감정을 완전히 털어내고 진심으로 다가간 거니까요. 그리고 메리 역시 우주 가족들 앞에서 미소 이야기를 듣고 처음으로 질투했고 또 직접 좋아했던 여자애죠? 라고 물으면서 우주를 이성으로 인식하기 시작했어요. 소파 장면에서 둘이 말없이 눈 마주친 것도 그전보다 감정이 훨씬 더 깊어졌다는 반증이죠. 근데 이 감정선이 순탄하게만 흐르진 않을 것 같아요. 윤진경이 메리한테 우주 오빠, 명순당 손자예요. 그냥 메리 씨가 먼저 끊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정리 요청을 하죠. 이 장면에서 진경이는 우주를 여전히 좋아하고 있으면서도 나름대로 예의는 지키려고 해요. 하지만 이 말이 결국 우주 귀에 들어가게 되고 우주는 분명 실망할 거예요. 왜 내 마음도 모르면서 멋대로 정리하려고 해? 이런 감정 들겠죠. 윤진경도 우주의 진심을 이제 정확히 알게 되고 서서히 마음 정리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 타이밍에 백상현과의 러브라인이 슬쩍 올라올 거고요. 그리고 전우주, 예고편에서 나 메리 진짜 사랑했나봐라며 계속 메리한테 매달리는 장면이 나왔죠. 이건 진심 반, 소유욕 반이에요. 이미 메리를 놓쳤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끼면서 아직 우리 이혼 안 했잖아 라는 프레임으로 집착하려는 움직임. 게다가 전우주 어머니, 누나까지 이 관계에 개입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경품이 뭐였네, 오십억짜리 집 이런 이야기들이 밖으로 새어나가면서 메리를 공격할지도 모르죠. 자, 이제 윤진경과 백상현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진경이가 술에 취해서 백상현한테 왜 제가 좋아하는 남자는 저를 여자로 안 봐요? 이렇게 말하는 장면 있었죠. 그 말 한마디에 진경이 얼마나 외로운지 그대로 전해졌어요. 그리고 백상현은 거기서 판단하지도 않고 그냥 담담하게 받아줍니다. 진경 입장에선 처음으로 편하게 감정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 생긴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러닝 동호회에서 진경이 씨피알 하다가 노출되자 백상현이 몸으로 막아주는 장면. 이건 그냥 배려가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준 보호 본능이잖아요. 게다가 말은 안 했지만 백상현은 진경이 이성우한테 막말하는 걸 보면서 속으로 은근히 통쾌했을 겁니다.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은데. 평생 눈치만 보며 살아왔던 상현한테는 진경이 그런 해방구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죠. 이런 감정들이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 서로 위로가 되는 관계로 연결될 가능성 꽤 있어 보여요. 본격적인 서브커플 시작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백상현을 둘러싼 보때 라인도 슬슬 움직이기 시작하죠. 상현은 사실 어릴 적 이성우 아버지 덕분에 유학도 다녀오고 지금 상무 자리까지 올라왔지만 늘 이성우 눈치만 보며 살아야 했어요. 겉으로는 충성하지만 속은 꽤 타들어갔겠죠. 진경처럼 당당하게 할 수는 없었지만 진경이 막말하는 거 보면서 속 시원하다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게 진경에게 끌리는 이유 중 하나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칠 화에선 백상현이 메리, 우주 커플을 조사하는 입장으로 나올 수도 있긴 한데요. 그게 훼방까지는 아닐 거예요. 그냥 감정선에 살짝 균열을 주는 정도. 결정적인 충돌은 아닐 것 같고요. 이제 본격 떡밥 타임이죠. 우주 부모님의 교통사고, 사실 이게 장한구가 꾸민 사고였다는 복선이 이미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고편에서는 아직 깊이 다뤄지진 않았지만 보험금 문자 트럭기사 등 사고 당시 조작 증거가 조만간 스치듯 등장할 거예요. 장한구는 겉으론 명순당 회장에게 충성하는 척하지만 실제론 미국의 제이컨설팅, 즉 본처 아닌 여자 쪽 아들과의 승계 루트를 깔아놓고 있죠. 우주는 그 사실을 아직 모르지만 칠 화 또는 팔 화쯤 그 실마리를 잡기 시작할 겁니다. 그 순간 김우주가 진짜 분노하게 되겠죠. 자기 죄책감이 장한구의 계략이었다는 걸 알게 되니까요. 자, 그럼 칠 화 흐름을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우주의 직진 고백. 좋아해서 그런 거예요. 이 말로 감정선이 드디어 진짜가 됐죠. 두 번째, 메리의 질투. 좋아했던 여자애죠? 이 질문 하나에 메리도 우주를 이제 남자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윤진경의 포기. 그냥 메리 씨가 먼저 끊어주시면 안 돼요? 이제는 감정 내려놓고 조용히 물러나려는 진경. 네 번째, 전우주의 발악. 이제 와서 남편 타이틀 들고 매달리기. 완전 정면 충돌 예고죠. 마지막, 장한구 라인. 표면 위로는 아직 안 드러났지만 사고 조작, 자금 횡령, 혼외자 떡밥까지 다 쌓여 있거든요. 이건 복수의 서막입니다. 정리하자면 칠 화는 가짜 부부가 진짜 연인이 되는 전환점이자 각 캐릭터들의 감정이 명확히 갈라지는 기점이에요. 여러분이 꼽는 칠 화 최고의 장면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보통이 드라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